완전 날아갈 것 같았어요. 아무래도 학교에서 시험 중간에 보다가 이걸 딱 보니까 친구랑 막 감격스러워서 소리도 지르고 그냥 완전 그날은 행복의 하루였죠 뭐.
제가 원하던 학교를 1년 동안 준비해서 간 학교라 굉장히 뿌듯하기도 했고 부모님께서도 기뻐하시는 것을 보고 굉장히 기뻤었습니다.
선생님이 저보고 합격했다는 신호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그때 정말 믿기지 않았고 진짜 기뻐서 우는 사람들 보면은 이해가 안 됐는데 진짜 기뻐서 운다는 게 저도 순간 울컥해서 그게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됐고 말로 표현 못할 정도로 기뻤고 가족들과 다시 얘기를 나누면서 기쁨을 만끽했어요.
딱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와우, 딱 이 느낌이었어요. 그냥.
아, 내가 합격했구나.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어요. 그래서 그냥 너무 기쁘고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맨 처음엔 정말 날아가듯이 기뻤어요. 제가 원래 중학교 때 입학했을 때부터 미추홀 외고에 입학하기를 꿈꿨거든요. 그래서 그 확인하는 당시에 정말 기뻤습니다.
마치 그 큰 산을 넘어가서 막 후련하고 기뻤습니다.
특목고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일반고하고 가장 다른 게 그 학생들의 구성이잖아요. 특목고는 우수한 학생들을 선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속에서 경쟁을 한다면 아무래도 일반고에 있는 소수의 그 탑권 학생들보다 함께 경쟁을 하면서 배울 점도 많고 또 경쟁에서 실패한다 하더라도 또 과정에서 겪는 그런 경험도 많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특목고에 지원하게 됐어요.
특목고를 선택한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할 수 있는, 제가 원하는 활동들을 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고 꿈을 위해서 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마음에 들었고 아무래도 공부나 하는 부분에서 체계적이게 잡혀 있다는 점에서 특목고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특목고라는 곳은 다른 특성화고나 일반고와 달리 수준 높은 교육과 함께 실력 있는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모인 곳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곳에서 제 자신을 다른 친구들과 경쟁을 통해서 발전시키고 싶어서 특목고에 지원하게 되었어요.
아무리 일반고보다 내신 따기가 불리하고 안 좋은 점도 있다고 하지만 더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고 더 좋은 친구들과 또 더 좋은 환경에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것은 더 당연한 사실이기 때문에 제가 더 발전을 하고자 특목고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G1230 학원은 자소서 시간과 면접을 준비하는 시간이 있는데, 자소서 시간은 선생님의 첨삭을 통해서 자소서에서의 높은 점수를 받는 데 큰 도움이 되었고, 면접 준비 시간에는 실제 면접과 같은 분위기를 통해 연습을 함으로써 자신감을 가질 수 있어서 제가 학교를 합격하게 되는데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입시 준비, 서류 준비를 굉장히 탄탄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제 스스로 쓸 수 있게 도와줬고, 그리고 면접 준비도 모의 면접을 5번, 6번 정도 하면서 확실히 긴장되는 분위기에서 동요하지 않도록 도와주었고요. 그리고 입시가 끝나고 난 뒤에도 합격했을 때 그 학교에서 더 잘할 수 있도록 영어랑 수학, 국어 실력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수업도 잘 해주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자습 시스템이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다른 학생들은 공부하는데 만약에 저만 공부를 안 하게 되면은 뒤처진다는 느낌을 받아서 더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저와 같은 목표를 두고 함께 노력해 나가는 친구들이 많았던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이렇게 공부하고 특목고를 위해서 노력하다 보니까 제가 공부를 하기 싫거나 또 특목고 입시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친구들과 함께 서로 의지하고 도와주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G1230에서 여는 설명회나 선생님들의 말씀을 통해서 저는 고입에 대한 정보를 잘 알 수 있었고 그것을 통해서 제 진학에 대한 목표를 더 구체적으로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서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이 도와주신 모의 면접을 통해서 제가 면접을 하기 전에 말하는 연습을 충분히 거칠 수 있었고, 이곳에서는 많은 친구들이 특목고를 준비하기 때문에 그 친구들과 같이 준비하면서 그런 과정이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자기소개서를 늦게까지 쓰고 선생님께 보내드렸는데 그 늦은 시간에도 선생님께서 수정을 해서 보내주셔서 그때 가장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안정감이 있다는 것이 가장 좋은 점이었던 것 같은데 혼자서 준비를 하는 친구들을 보면은 이걸 어떻게 써야 되고 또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횡설수설하는 경우가 많은데 G1230을 다니면서 선생님들이 잡아주고 하신 것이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자신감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감을 가지면 실제 면접에서도 덜 떨리기 때문에 더 많은 자신감을 키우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는 내신 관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내신이 약간 부족하더라고 하더라도 자소서랑 면접으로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그런 폭이 크니까 G1230 학원을 다니면서 그 점을 보완해 나가면 붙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름방학 때부터 국제고나 외고 같은 경우에는요, 자기계발 계획서를 준비해서 자신에 대한 이해를 최대화시켜서 면접 때 발산하면은 그럼 합격할 것 같아요.
면접을 보러 갈 때 굉장히 떨리는데 거기에서 떨지 말고 합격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면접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 내신 관리 진짜 평소에 철저하게 잘하고, 그다음에 입시 준비할 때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면접 준비나 입시 준비할 때는 선생님들이 하라는 대로만 잘 따라가면 진짜 아무 문제도 없을 것 같아요.
일단 특목고를 꼭 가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나 엄마가 시켜서라든지 그런 남의 의도가 아니라 제가 정말 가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하게 있으면 그만큼 노력을 하게 되기 때문에 간절한 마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노력과 또 선생님의 말씀을 잘 따라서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합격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내주는 숙제만 열심히 해도 잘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의 열정이 대단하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학원에서는 그냥 수업만 진행하시고 또 과제 검사 이렇게 정규 수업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G1230 학원은 정규 수업 이외에도 선생님들께서 개별적으로 점검을 해주시고 또 이렇게 맞게 보충을 해주신다는 점이 가장 인상 깊고 또 그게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우선 공부를 하고자 하는 아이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스스로 더 막 자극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입시에도 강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다른 학원들과의 차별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학원이 인원수가 많다면은 그 모든 학생들을 통제하는 것이 좀 어렵고 또 반대로 인원수가 적으면은 프로그램이 체계적이지가 않은 경우가 많은데 G1230 학원은 많은 인원의 학생들을 체계적으로 관리를 해주셔서 그게 가장 다른 학원과 차별화되는 점인 것 같습니다.
G1230만의 그런 다른 점은 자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습을 하게 되면서 자기주도 학습하는 능력을 기르게 되고 그러면서 내신 성적도 향상돼서 자습을 잘 해줬다고 생각합니다.
학원 다닐 때 숙제도 많고 수업 따라가기도 힘드니까 되게 많이 힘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선생님이 상담해주면서 힘내라고 한 게 기억에 많이 남아요.
우선 방학 때 있던 텐텐이라는 시스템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일단 방학은 솔직히 놀고 싶은데 놀지도 못하고 그냥 친구들이랑 나와서 마냥 공부만 해야 되니까 정말 그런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방학 중에 텐텐이라고 아침 10시부터 저녁 10시까지 공부를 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때 자습도 하고 친구들과 같이 밥도 먹으면서 그 시간이 가장 즐거웠던 것 같고요. 또 면접을 보기 전에 선생님과 수업을 할 때 제가 여러 학생들 앞에서 면접 연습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굉장히 준비가 안 됐던 상태였기 때문에 굉장히 아이들 앞에서 선생님께 많이 꾸중을 받던 일이 가장 생각이 납니다. 하지만 그 경험을 통해서 제가 부족한 게 뭐고 어떻게 더 노력해야 되는지 더 알 수 있었고 그렇게 해서 결국 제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제가 수학에 자신이 없었던 때가 한때가 있었는데 수학 선생님께서 너는 충분히 재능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많이 자신감을 얻고 더욱더 수학에 열중할 수 있었던 기회가 되었었어요. 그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 일입니다.
입시 준비를 한 선배로서 말하자면 일찍부터 자기 목표를 정하고 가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중간에 학교 바꾼 친구들이나 아니면 입시를 포기하거나 중간에 들어온 친구들 굉장히 힘들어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3월달 초부터 경기외고를 딱 정해놓고 거기에 대해서 완전히 맞춤식으로 준비를 하니까 도움이 더 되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목표를 딱 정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중간에 끊은 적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G1230을 다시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좀 힘들더라도 그 힘든 시간이 지나면 다시 실력이 다시 느니까 꾸준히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G1230 프로그램, 텐텐 프로그램이랑 수학 테스트, 그리고 매일매일 이렇게 보카도 보고 하면서 그것만 따라가도 진짜 정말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뒤떨어지지 않고 그거 제대로 하면은 특목고에 가더라도 전혀 밀리지 않는 그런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걸 꼭 따라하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후배들에게.
다른 사람들이 불가능을 외칠 때 가능을 말하고 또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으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고 또 열심히만 한다면 원하는 학교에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내신 관리를 철저하게 해놔야 할 것 같고요. 또 추천서는 결국 학교 선생님들이 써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학교에서의 행실도 중요할 것 같고, 제가 들었던 말 중에 어떤 길을 가든지 최선을 다해 노력하면 길이 보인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런 말이 있었기 때문에 특목고를 가든 특목고를 가지 않든 자기 최선을 다하면서 공부하면 원하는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맨 처음에는 조금 숙제량이나 수업 그런 게 어려워서 힘들 수도 있지만 그것을 적응해 나가다 보면 차츰 실력이 향상되는 것을 느낄 수 있고 나중에 너희들의 미래를 위해서도 G1230을 선택한 게 후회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제가 다른 숙제나 그런 거는 성실히 해갔었는데 가장 후회가 됐던 게 정말 누구나 다 강조를 하는 거지만 독서거든요. 제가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읽어야 할 책도 많고 그걸 한꺼번에 읽으려고 하다 보니까 요즘 많이 힘든데 시간 남을 때 많이 읽어두고 내신이 끝났다고서 일주, 2주 이렇게 놀지 말고 그 당일 빼고는 다시 원래 하던 학습 습관대로 돌아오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진로랑 학교 선택하면서 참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은데 끝까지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해주시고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할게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나 지금까지 3년 동안 힘들 때마다 도와줬던 거 너무 고맙고 평소에 사랑한단 말 자주 못하지만 언제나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
네, 엄마 아빠 G1230 같은 학원 보내주셔서 일단 가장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김포외고 가서 중학교 때보다 더 열심히 공부할 테니까 계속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저 수연인데 제가 이렇게 좋은 고등학교 들어갈 수 있었던 건 다 엄마, 아빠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동안 저 지지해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좋은 고등학교 들어간 거에 보답하기 위해서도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엄마, 아빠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노력할게요. 엄마, 아빠, <laughs> 감사합니다.
엄마 그동안 내가 합격할 수 있게 또 공부할 수 있게 많이 도와줘서 <laughs> 고맙고 또 그 2등급을 맞았었는데 끝까지 국제고 포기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었던 것은 엄마의 도움이 가장 컸던 것 같아. 그리고 또 그동안 공부한다고 엄마 속 많이 썩인 것 같아서 또 많이 미안하기도 하는데, 합격해서 너무 기쁘고 <laughs> 앞으로 열심히 할게.
엄마, 아빠, 나 면접 볼 때까지 뒤에서 뒷바라지 잘 해줘서 정말 고맙고, 진짜 내가 진짜 진심으로 감사해야 할 분은 엄마 아빠 같아. 진짜 정말 고마웠고, 엄마. 나 이제 미추홀외고에 가서도 진짜 열심히 공부할게. 진짜 진짜 열심히 할 거야. 엄마 사랑해.
엄마, 아빠 저 합격하기까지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할머니도 저를 위해 많이 기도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제 동생에게도 다른 사람들에게도 자랑이 되는 그런 좋은 딸 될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제가 그토록 원했던 특목고에 드디어 입학을 하게 됐는데 그동안 열심히 한 만큼 가서도 많이 열심히 해서 과 1등도 하고 장학금도 받으면서 더욱더 효녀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고등학교 잘 들어갔으니까 공부도 열심히 해서 좋은 직업을 가지고 지역 가서 돈 많이 벌어서 꼭 효도하는 아들 되겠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G1230은 집이다.
G1230은 번데기다.
G1230은 계피맛 사탕이다.
G1230은 맞춤 옷이다.
G1230 학원은 사우나다.
G1230은 아빠다.
G1230은 집이다.
G1230은 가족이다.
G1230은 나침반이다.
G1230은 최고의 보석 세공사이다.
G1230은 특목고 입시를 위한 학원이다.
G1230은 선생님이다.
G1230은 지름길이다.
G1230은 기적이다.
G1230은 자극제다.
G1230은 기적을 일구어내는 농부이다.
G1230은 엄마이다.
G1230 학원은 지도다.
G1230 학원은 베이비시터이다.
G1230은 손전등이다.
G1230 학원은 비타민이다.